네, 현재 시간이 8시 30분쯤 됐고요. 커피 하나 시키고 앉아 있습니다. 이제 콜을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8시 41분이고요. 강남구청역 가는 거 2만원짜리 잡았습니다. 요거 한 20몇 분? 21, 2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8시 44분이고요. 지금 손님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지금 계획이 일단 오랜만에 강남을 가니까 9시부터 11시까지는 바로 대리 10,000원 더 주는 거 있잖아요. 요거 골라서 한번 괜찮은 거 있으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 19분이고요. 청담동 도착했는데요. 9시에 강남 상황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대리를 한번 타보고 싶은데 아까 서초동 바로 대리 탔었는데 잠깐 멈칫한 사이에 없어졌어요. 개포동 바로 대리 놓쳤습니다. 춘천시 퇴계동 7만원. 자동 배차 끌게요. 타다가 다 없어졌네요. 타다만 봐야 되나? 콜 고르는 시간이 너무 길면 안 좋은데. 모현읍 망림로 52,000원. 타다는 없네요. 아까 많더만.
예, 다산동 4만원짜리 잡았습니다. 예, 조금 오진가? 왜 이렇게 금액이 좀 괜찮네요. 9시 30분이고요. 더 좋은 콜을 잡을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산동 22분 걸리는데 4만원이면 괜찮다. 괜찮다가 아니라 좋죠. 예, 좋기 때문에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9시 54분이고요. 여기 다산동 잘 도착했습니다. 가급적이면 강남 송파 쪽으로 또 가서 바로 대리를 잡았었는데 바로 대리를 못 잡고, 근데 오는 길에 보니까 올림픽대로가 상일동 뭐 그쪽 가는 방향으로 어쨌든 막혀요. 그 청담, 영동대교 뭐 이쯤에서 많이 막히더라고요. 저는 강변 북로 쪽으로 건너왔었기 때문에 금방 왔는데, 원래 거기가 좀 막히는 것 같아요. 예, 다음 콜 잡아볼게요. 9시 57분이고요. 하남 뭐 이렇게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콜 상황이. 하남이 아니라 다산. 네, 하남 가는 거, 하남 신장동 가는 거 24,000원 요거 얼른 잡았습니다. 콜이 이거 다산 이동 이렇게 했는데 여기 거기 수석동 있는데요. 조금 오지죠. 거기서 콜 나오는데 가다가 분명히 아, 내가 이걸 왜 잡았을까 하면서 후회하는 콜들이 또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미련 없이 가겠습니다. 예, 여기 수석동에서 구로 오류동 5만원, 시흥 벽산, 서울이죠? 서울 시흥 벽산 5만원 뜨는데 안 갔습니다. 하남 신장이 더 좋아요. 금방 가니까요. 빨리 손님 만나러 갈게요. 아, 시흥 벽산 6만원 떴습니다. 이건 가고 싶다. 하지만 저는 손님과 연락이 됐고, 24,000원짜리 하남 신장동 가겠습니다. 벽산, 시흥. 이게 난곡 쪽인데 6만원. 괜찮다. 둥둥 떠 있습니다. 둥둥. 안 잡아요. 10시 26분이고요. 여기 하남 신장동 조금 끄트머리에요. 도착했습니다. 얼른 콜 또 잡아야 되겠죠. 이번에는 좀 큰 금액으로 잡아야 할 듯 합니다. 예, 큰 금액 노려보겠습니다. 예, 10시 35분이고요. 여기 신장동 하남 쪽은 가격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갈만했던 게 저거 분당 서현동 35,000원 짜리 하나하고, 그리고 저 구리 교문동 35,000원짜리 그거하고, 하남 신장동에서 신장동 2만원 가는 거, 요걸 제가 잡았었거든요. 4분 운행하는 거. 근데 취소됐어요. 그리고 나서 잡은 게 이겁니다. 새솔동. 너무 멀어요. 장거리 운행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선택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새솔동은 거의 안산인데 화성이라고 얘기하기가 참 모한됩니다. 한양대 옆에 머시기 오지. 아, 가야죠. 예, 가릴 처지가 아닙니다. 가겠습니다. 예, 11시 43분이고요. 저는 화성 새솔동. 화성 새솔동이라고 하지만 여기는 안산이에요, 안산. 예, 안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오지긴 한데 NC백화점 있는 쪽하고 가까워서, 가깝다기보다는 가깝진 않은데 <laughs> 그래도 번화가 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다. 뭐 요 정도. 예. 아까 그 시간에는 장타가 이거밖에 없었어요. 제가 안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복귀가 어려워서 아직 시간이 이르다고 생각이 드니까 한번 빠져나가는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잔동 NC백화점까지 3.7km네요. 예, 멉니다. 그래도 고잔동 NC백화점이니까 살짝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일전에 여기서 나가서 얼마 안 돼서 성남 4만원 잡았을 때 진짜 기분 좋았어요. 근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경유 발생해서 5,000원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손님이 내일 준다고 <laughs> 그래서 문자 남겨두라고. 대부분은 받긴 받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1시 52분이고요. 방금 내려드린 데서 분당 정자동에 4만원이 떴어요. 그래서 올타쿠나 잡았는데 중간에 근데 좀 찾아봤죠. 예. 분당 정자동 바로 가는 게 46분 정도 걸리고요. 근데 이게 평촌 귀인동을 경유했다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1시간 몇 분이 걸려요. 예, 그래서 요거는 뺐습니다. 예, 가고 싶은 콜이었지만 아우, 너무 오래 걸려요. 예, 요거는 그래서 뺐습니다. 11시 58분이고요. 바로 또 후회가, 아, 갈 걸 그랬나. 1시간 걸려도 4만원에 일단은 복귀 쪽에 가까워지는 콜이니까 지금 콜 잡기도 어려워질 것 같은데 12시가 다 됐는데 콜도 없고, 아, 갈 걸 그랬나. <laughs> 언제나 후회가 가득한 이놈의 대리 인생. <laughs> 아, 좀 좋은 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12시 4분이고요. 고잔동 여기 NC백화점 근처 롯데시네마까지 왔는데, 아, 겸하지 못했던 제 자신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그 20분 뭐라고 그냥 정자동으로 가는 게 맞았는데 다시 콜 잡는데 20분 이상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들면서 아하, 판단을 잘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괜한 자존심, 이런 거. 그리고 참 되게 기이한 게 정자동을 바로 가는 게 택시비가 41,600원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안양 평촌을 들렸다 가는 게 42,000원이에요, 택시비가. 이게 도대체 뭐라고 해야 돼? 택시비는 거리에 비례해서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콜 잡아볼게요. 예, 확인해보니까 그러네요. 38.7km로 동일해요, 거리가. 어떻게 그렇게 또 동일할 수가 있지? <laughs> 근데 시간은 한 20여 분 더 걸립니다. 아, 그런 차이가. 택시비는 거리에만 비례한다. 시간과는 상관없다. 아하. 아, 택시 못 타겠는데요. 12시 10분이고요. 주변 기사님이 56분 계십니다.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아, 그걸 갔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제 불찰입니다. 오늘의 패착입니다. 잘 나왔는데 차를 어떻게 했는데 아이고 아까워라. 아, 여기서 콜 잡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기다려 봐야죠. 61분으로 늘었어요. <laughs> 와, 경쟁이 치열합니다. 예, 12시 13분이고요. 저는 지금 얼른 잡았습니다. 가격은 좀 불만족스럽지만 그래도 이 상황에선 여기 빠져나가는 게 낫고, 이 안산에서는 나중에 복귀하기 진짜 힘들어요. 여기 택틀도 모호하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그 셔틀도 좀 이상하고, 어쨌든 여기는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예, 그래서 있을 때 빠져나가는 게 맞다. 그리고 3번은 가게 되면 택틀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꼭 선택했습니다. 네, 수행하도록 할게요. 2시 21분이고요. 방금 뭐 여기 시흥시 과림동 13,000원 떴는데 거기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소요 시간이 31분 이렇게 떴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 잡으셨어요. 댁이 거기신가? 와, 그래도 야, 그런 콜을 잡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예, 저는 얼른 손님 만나겠습니다. 1시 1분이고요. 3분 도착했습니다. 와, 주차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길이 없어가지고 자리가 없어서 한참 한참 이 박조근 사건 이후로 대리기사들이 힘들어졌어요. <laughs> 아, 지금 방금 태웠던 분은 이제 무슨 공장 노동자 일 같은 거 하시는 분인데 대리를 한 1년 반 만에 처음 불렀대요. 이유가 코로나 때문에 회사가 힘들어져서 회식을 그동안 못했대요. 아휴, 얼마나 짠한지. <laughs> 어쨌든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복귀콜을 탈 수 없다면 택트를 해서 강남 쪽으로 이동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몸이 조금 피곤한 것 같아요. 예, 1시 3분이고요. 이야, 앱 키자마자 복귀콜을 잡았습니다. 네, 잡았습니다. 한 8,000원 38분 걸리니까 마장동 가는 거 3만원. 근데 뭐 대략 한 5, 6천원에서 8,000원 정도 빠지는 거는 맞습니다만 그래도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복귀가 참 힘들어요. <laughs> 근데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요거 수행하도록 할게요. 와, 1시 47분이고요. 마장동 잘 도착했습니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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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 이야, 사고 날 뻔했다. 야, 이래. <laughs> 와, 사고 날 뻔했어. 오, 야, 씨, 숙련된 <laughs> 휠러로서 다치지 않았습니다. <laughs> 조심해야죠. 바닥이 안 보이면 위험해요. 어쨌든 휠은 첫째로 과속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방금도 큰 문제가 없었던 게, 저거 만약 과속했으면 다쳤을 거예요. 근데 천천히 가다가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어쨌든 한 19만원 정도 한 것 같은데 맞춰봐야 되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복귀 잘했고요. 정말 감사하게도 집에 2시 전에 도착을 했는데 거의 20만원 하다니, 운이 좋았습니다. 진짜 여러분들도 좋은 콜 많이 타시고 복귀까지 아주 싹 스무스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셨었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여기서 뭐 복귀콜 타는 거는 거의 뭐 있을까? <laughs> 모르겠어요. 일단은 집 앞에 가서 마무리 영상 찍고요. 가는 동안은 그래도 한번 켜볼게요. 마장동에 본앤브레드라는 이 고깃집 있어요. 엄청 비싸요. 엄청. 둘이 먹으면 한 40 나올 거예요. 한 뭐 와인까지 하면 40 뭐 정도 나오는데 여기 콜 괜찮은 거 많이 나옵니다. 비싼 집에는 비싼 콜이 나와요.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집으로 콜 켰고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애지간한 건 못 갑니다. 저는 이제 <laughs> 집 앞에 가서 마지막 영상 찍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59분이고요. 집 앞에 제가 좋아하는 여기 공원에서 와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가도 되는데 어차피 저는 영상 편집을 해야 되니까 영상 편집을 하다가 정말 앞에 가는 거 10,000원짜리, 15,000원짜리 뭐 이런 거 있으면 하나 타고 들어갈게요. <laughs> 일단 한 3, 40분은 걸릴 것 같아요. 어차피 편집해야 되니까 편집 시작하겠습니다. 2시 59분이고요. 아, 1시간 편집했네요. 아직도 다 못했어요. 다 못했는데 이제 마무리하고, 마무리한 영상하고 같이 마지막 편집하고 제목 달고 가려고요. 아, 이거 편집하기 직전에 서초동 25,000원 떴습니다. 아, 제가 내일 학원만 아니면 갔죠, 이거. 예, 갔습니다. 가서 또 콜 탑니다. 예, 또 서초동 가서. 그것뿐만 아니라 그 전에 별내 3만원 떴었고요. 아, 그것도 갈 수 있었어요. 예, 가면 또 거기서 한 10몇 킬로 라이딩 하면은 또 오긴 하는데 오늘 몸이 좀 피곤하고, 그래서 안 갔고, 그리고 구로 가는 거 31,000원 타다로 36,000원인가? 그것도 떴어요. 그것도 안 갔습니다. 아, 이대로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요즘은 복귀가 최우선입니다. 복귀가. 아, 어쨌든 그렇게 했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이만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운이 좋았어요. 운 되게 좋았고, 사실은 돈을 더 벌려면 한 6, 7만 원은 더 벌었을 것 같아요. 작정하고 벌었으면 한 25? 25 이상은, 25 이상 잘하면 30까지도 벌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그런 필에 <laughs> 좋은 날이지만, 다른 분들께 양보를 하겠습니다. 예, 전 내일 또 일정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제목까지 꿀콜 많이 타시고 <laughs> 편안한 밤 되시고, 그리고 또는 편안한 아침 되시고, 고생하시는 우리 기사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laughs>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았어요. 맛있어. 좋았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부모님 댁에 와가지고 이렇게 어버이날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예쁘죠? 오늘 토요일 날 어버이날 저희 부모님 만나고, 그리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오랫동안 얘기를 나눴고요. 행복했어요. 가는 길에 야, 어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쁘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laughs> 참 이쁘네요.
예, 여기는 렌즈를 안 닦아서 어마어마한 화면이 나오네요. <laughs> 예전에 살았던 동네입니다. 방배동 카페골목 근처에 개천 놀이터 있고, 여기서 제 중고등학교 그리고 추억이 있는 곳이죠. 어버이날이어서 왔습니다. 좋습니다. 지금은 대리운전 기사답게 3시 40분이고요. 얘기가 길어지고 너무 행복해서 한 4시 지금 11분에 차가 나와서요. 이거 타고 집에 가려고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